여러분 안녕하세요. 조원철 법제처장이 논란입니다. 법제처 하면 이제 정부의 법령 해석을 담당하는 기관이죠. 법제처장은 차관급 직위입니다. 현재 조원철 법제처장은 이재명 대통령의 연수원 십팔 기 동기입니다. 그런데 지난 이십삼 일, 이십사 일 이제 국감에 나와가지고 양일간 한 답변이 여러 가지 좀 야당의 강력한 공세를 받고 있는 그런 상황입니다. 또 민주당은 이것에 대해서 이제 또 반박을 하고 있습니다. 이십삼 일 날은 조원철 법제처장이 어, 국감에 나와서 대통령 사 년 연임, 연임제 개헌을 할 때 이것을 그러면 현재의 대통령 이재명 대통령에게 적용할지 어떨지에 대한 물음에 이렇게 대답했습니다. 국민이 결단할 문제다라고 이렇게 대답을 했거든요. 그러니까 이것에 대해서 이제 국민의힘은 궤변이다 이렇게 이제 비판을 하면서 어, 조 처장의 사퇴를 요구를 했습니다. 이십사 일 날 조원철 처장은 이재명 대통령이 받는 열두 개 혐의 이것에 대해서 변호사를 해봐서 하는데 이거 다 무죄다 뭐 이렇게 얘기했습니다. 전체적으로 이제 국민의힘에서는 조원철 법제처장이 거의 이재명 대통령의 변호인, 어, 공직자로서 대답하는 게 아니라 변호인으로서 대답을 하고 있다라면서 사퇴해라 이렇게 좀 강력하게 주장을 하고 있습니다. 반면 민주당은 어, 검찰의 기소 남용에는 눈을 감고 그 부당함을 지적하는 목소리만 억누르는 것은 본질을 호도하는 거다 이러면서 <clears throat> 국민의힘을 향해서 적반하장이다 이렇게 비판을 하고 있습니다. 자, 논란의 인물로 떠오른 조원철 법제처장은 어떤 인물인가, 아, 오늘 좀 알아보겠습니다. 어, 천구백육십이 년 사월 서울에서 태어났습니다. 관악고등학교를 졸업했고요. 서울대 공법학과를 졸업했습니다. 그런 뒤에 어, 이십팔 회 사법고시 합격했습니다. 연수원 십팔 기입니다. 병역은 이제 방위로 병역을 마쳤습니다. 오십육 사단에서 그렇게 마쳤습니다. 어, 이재명 대통령과 연수원 십팔 기이기 때문에 법제처장에 처음 임명될 때부터 야당의 공세를 받았던 그런 인물이기도 합니다. 천구백팔십구 년에 처음 이제 판사로 임용을 해서 대구지법에서 처음 근무를 했습니다. 그런 뒤에 뭐 서울지방법원, 또 대법원 재판연구관, 서울지방법원 부장판사, 또 의정부 지방법원의 고양지원장 등을 지냈습니다. 이십육 년간 판사 생활을 했고, 어, 이천십오 년에 이제 어, 사직하고 나와서 변호사를 개업을 했습니다. 그래서 조원철 법률사무소를 개업을 해서 변호사로서 이제 활동을 하다가 어, 지난 칠월 십삼일 법제처장에 임명이 됐습니다. 강유정 어, 대통령실 대변인은 당시 어, 이십육 년간 법관 경력과 변호사로서의 실무 경험을 바탕으로 신뢰성과 전문성을 갖춘 법조인으로 평가받고 있다라고 하면서 법제처장에 임명한 그 이유를 밝혔습니다. 음, 이천이십이 년에 이재명 대통령이 처음 대선에 출마했을 때는 어, 전국 변호사 및 법학 교수 일천인 이재명 후보 지지선언, 그때 천 명이 지지선언을 했는데 거기에 이름을 올리기도 했습니다. 어, 이게 뭐 개인적인 소신이라면 문제가 없을 텐데 법제처장이라는 공직 기관장으로서 어, 이재명 대통령의 이런 여러 가지 혐의 이런 것에 대해서 어, 무죄라고 어, 라는 그런 어, 단정적인 얘기를 하고, 또 사 년 연임제 개헌 이런 부분에 대해서도 사실은 뭐 국민이 결단한 문제다 이런 말은 좀 불필요한 답변이 아닌가 싶은데, 이런 답변을 하면서 어, 이게 없어도 될, 일어날 필요가 없는 그러한 논란을 또 일으킨 그런 측면이 좀 있지 않느냐 하는 생각이 듭니다. 이게 여야의 어떤 뭐 의견이 첨예하게 갈리지만 공직자로서 국회에 나와서 해야 하는 답변, 거기에서 어떤 개인적인 판단에 대한 이런 부분과 어, 공직자로서 기관장으로서의 그 어떤 답변 부분과 이런 부분을 좀 신중하게 좀 가릴 필요가 있지 않나 싶습니다. 특히 이제 법제처장이라는 자리가 또 법령에 대한 해석 이런 것을 맡고 있는 정부 기구다 보니까 그 책임자의 어떤 답변 이런 것들에 대해서 이제 여야의 이런 치열한 공방들이 불가피한 것이죠. 그래서 뭐 개인적인 소신이 있더라도 이러한 여러 가지 지금 급박한 전국 상황이 여러 가지가 많지 않습니까? 그런 상황에서 굳이 또 논란을 일으킬 답변을 왜 했을까 하는 의문도 좀 듭니다. 예, 오늘은 조원철 법제처장은 어떤 인물인가 알아봤습니다. 여러분 고맙습니다.